1943년 2월 3일 대서양을 지나고 있던 미국 수송선 도체스터호가 독일 잠수함의 어뢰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쾅하는 굉음과 함께 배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전기가 끊기고 또 그 차가운 물이 배 안으로 들이닥치자 900여 명의 병사들은 공포에 떨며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그때 상황을 지켜보던 4명의 사람이 있었는데요. 감리교, 유대교, 개혁교회, 그리고 카톨릭, 교파는 달랐지만 군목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타고 있었던 4명의 성직자였습니다. 그들은 공포에 떠는 병사들을 진정시키고 또 구명조끼를 나누어 주면서 그들을 탈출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 이 구명조끼 몇 벌이 부족한 것입니다. 아직 배에서 탈출하지 못한 병사들이 겁에 질려 있을 때 이 4명의 군목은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자신의 구명조끼를 벗었습니다. 그리고는 구명조끼가 없는 병사들에게 입혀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서 사십시오. 우리는 갈 곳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가 차가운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갈 때 생존자들은 이들에 대한 잊을 수 없는 마지막 장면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요. 4명의 군목이 서로 팔을 꽉 낀 채 찬송하며 기도하며 의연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있었다. 그들은 4명의 병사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고 영원한 생명을 선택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과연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자신의 유일한 살 길인 구명조끼를 벗어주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천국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천국은 단순히 교리 교과서에 나오는 한 단어가 아니었고, 그들에게 믿음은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실체였으며 이웃을 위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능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머릿속에만 있습니까? 손발에서 움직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그저 명사로 끝나고 있나요? 동사로 활동하고 있나요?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죽은 믿음과 산 믿음의 특징을 살펴보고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이름표만 있는 믿음은 가짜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는 지금 우리의 영적인 가면을 벗겨내고 있는데요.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자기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약병이 있는데요. 타이레놀입니다. 여러분, 감기가 걸리고 머리가 아프면 이 약을 먹어야 하지요. 그런데 라벨을 아무리 쳐다보고 라벨이 아무리 멋있다 할지라도 그 라벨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결코 그 병에서 나을 수가 없습니다. 약병에 붙은 라벨은 절대로 병을 고쳐낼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 병을 고치는 것은 라벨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관념이 아니라 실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림 속에 그려진 불꽃을 보십시오. 아무리 붉게 칠해도 이 불꽃으로는 종이 한 장을 태울 수가 없습니다. 온기가 없고 또 열도 없고 이것으로는 불을 붙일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바로 이 그림 속의 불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온전한 믿음처럼 보이고 믿음의 형태를 갖추고 이 정도 믿음이면 다른 사람들이 다 믿음 좋은 사람이라 하지만 실제로 그 믿음이 열과 빛을 내지 않으면 그 믿음은 다 거짓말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설교의 황태자였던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옥은 천국에 가고 싶다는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가요? 의도는 있고 또 열심도 있고 자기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는 열의도 있지만 이런 것들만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천국에 한 사람도 들어갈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식당 입구에 가면 이 모형 음식을 보신 적이 있지요? 얼마나 맛있게 생겼습니까? 진짜 음식보다 더 맛있게 생겼지요. 그러나 이것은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으로 배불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왜냐하면 이것은 그저 플라스틱 쪼가리에 불과하기 때문인 것이지요. 여러분, 말뿐인 신앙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혹시 우리의 믿음은 입술과 겉치장만 하고 있는 진열장 믿음은 아닌가요? 혹시 우리의 믿음이 이렇다면 이제 진열장 믿음이 아니라 뜨거운 믿음, 효과가 나타나는 믿음, 맛을 내고 영양가를 높이는 진짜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당신의 믿음은 진짜 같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당신의 믿음은 진짜 같습니다. 둘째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증명됩니다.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18절은 우리에게 도전하는데요. 야, 행함이 있는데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없는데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너의 믿음을 증명해 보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16절에 아주 구체적인 상황을 지적하는데요. 헐벗고 굶주린 사람이 있는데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말만 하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루는 스펄전의 제자가 스펄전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목사님, 길거리에 배고픈 사람들에게 이 복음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러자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물론이네, 물론이지. 하지만 전도지를 줄 때는 반드시 그 전도지에 샌드위치를 싸서 주게나. 여러분이 얼마나 명쾌한 대답인가요? 굶주린 사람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그 종이 쪼가리에 적혀있는 이런저런 문구나 글귀가 아니라 당장 심각한 고통을 주는 그 배고픔을 외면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담긴 샌드위치가 그 복음 전도지 안에 쌓여 있을 때 비로소 그 전도지 안에 담겨진 복음도 그들의 마음속으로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떤가요? 말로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고는 아무런 샌드위치 한 조각 내놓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향해 칼을 들어 올릴 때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고, 기생 라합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여리고성에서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라합의 믿음을 진짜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셨던 것이지요. 우리 모두가 행함으로 믿음을 증명할 줄 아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은 행함으로 비로소 완성됩니다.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믿음과 행함은 서로 충돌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본문이 선언합니다. 믿음은 행함을 통해 완성된다. 진정한 믿음은 행함을 낳고 그 행함은 또 다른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이지요. 이것이 영적인 선순환입니다. 그래서 나치 정권에 저항하다 순교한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는데요. 오직 믿는 자만이 순종하고 순종하는 자만이 믿는다.
본회퍼 목사님의 이 통찰은 믿음과 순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노를 젓는 배를 타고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한쪽 노는 믿음이고 한쪽 노는 행함입니다. 만약 그가 믿음이 중요하다고 행함의 노는 가만히 두고 믿음의 노만 계속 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계속 그 자리로 맴돌 뿐일 것입니다. 반대로 행함이라는 노만 계속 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쪽으로 계속 맴돌고 있겠지요. 그러나 행함과 믿음이라는 그 두 노를 같이 저을 때 그 배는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몸과 영혼이 분리되면 그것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행함과 믿음이 분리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2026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해마다 연말만 되면 내년 봉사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는 것이 사실이지요. 봉사라는 것이 무리 없이 마찰 없이 한다면 참으로 행복한 일인데, 교회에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다 모이다 보니 봉사를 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년에는 이렇게 머리 아픈 봉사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상처받느니 아무도 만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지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이 봉사를 하게 하지만 봉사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주일만 와서 예배드리고 바로 집으로 가면 여러분, 신앙생활은 편해 보이지만 그 편한 만큼 우리의 신앙은 점점 나약해지는 것이지요. 봉사하면서 사람과 만나고 사람과 부딪히고 갈등이 생기면 믿음으로 그 갈등을 풀어내면서 우리의 영적인 수준이 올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맨날 작은 일들에 계속 넘어지면서 그것을 넘기지 못하면 그 이상으로 자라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봉사자들 중에는 정말 지쳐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먼저 올해는 좀 그만하시지요 라고 쉬도록 해드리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 쉬면 또 다른 것 하나 쉬고 싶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영적으로 충전될 확률보다 영적으로 방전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새 자동차를 사서 아무것도 안 하고 34주만 차를 세워두면 그 차는 시동을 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겨우 34주에 배터리가 다 나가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사람도 똑같습니다. 힘들어도 꾸준히 달려야 오래 가는 것이고, 조금씩이라도 달려야 영적으로 충전되는 것이지요. 1년만 쉬어도 52주, 1년 쉬면 이미 우리의 모든 배터리가 다 방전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노래 모든 가족들은 믿음이 행함으로 강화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봉사의 자리와 헌신의 자리로 찾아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들은 일하는 사람만 계속 일해서 계속 교회 오는 것이 불행하고 행복하지 않고, 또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 아무런 책임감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영적으로 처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우리 울산흰돌교회는 한 사람이 한 개씩만 맡아서 두 개, 세 개씩 하지 말고 한 사람이 정말 한 개씩만 맡아서 그 부분에 최선을 다해 일함으로 모든 성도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봉사의 자리에서의 이탈률이 그리 많지 않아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더 좀 바라고 원하는 것은 아직 봉사의 자리에 또 헌신의 자리에 들어가 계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교사와 또 우리 성가대, 우리 남자 파트도 딱 7명만 더 돼서 딱 7명씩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이렇게 딱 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봉사의 자리에 잘 찾아 들어감으로 우리의 믿음을 그 자리에서 더 강화하게 되는 우리 흰돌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봉사는 하고 계신 거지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 권사님 봉사는 하고 계신 거지요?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아직 안 하시면 내년에는 꼭 하나 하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아직 안 하시면 내년에는 꼭 하나 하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야고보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울산흰돌교회가 우리가 가진 그 믿음으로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서로 섬기고 또 내년에는 더 바깥으로 우리의 재정과 에너지를 쏟아서 정말 우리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요, 하나님의 손발되고 하나님이 아끼고 싶은 교회, 또 자랑하고 싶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서론에서 말씀드린 네 명의 군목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믿었기에 행동했고 행동했기에 그들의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그 병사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죽은 믿음을 장사 지내고 살아있는 믿음을 부활시킵시다. 입술의 핑계를 버리고 관념의 유희를 버리고 이런저런 안 된다는 생각들을 버리고 우리의 입에 발린 소리 말고 우리의 거친 숨소리와 우리 몸에 배어있는 땀냄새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흰돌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5년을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시고 또 2026년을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으로 능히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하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름표만 있는, 라벨만 붙어있는 가짜 믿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증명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행함으로 완성됨을 알아 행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더 강화할 줄 아는 우리 흰돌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울산 흰돌교회 모든 성도들이 더 믿음이 좋은 성도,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 껍데기가 아니라 진짜 알맹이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런 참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드리는 예물을 우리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드리고 싶으나 드리지 못하는 손길들 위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흰돌의 모든 가족들, 우리 어린 아기로부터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도 아프거나 힘들거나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에 혼자 눈물 짓는 사람이 없도록 서로 돌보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군문에 나가 있는 자녀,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저들의 인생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신혼부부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생명의 역사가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환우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